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수익이 충분해 더 이상 소득세를 거둘 필요가 없다며 정역적으로 소득세 0% 시대를 선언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감세 정책이 아닙니다. 미국 경제의 근간을 뒤흔드는 거대한 혁명이자 자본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역사적인 터닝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이 정책이 암호화폐 시장, 특히 우리 리플에게는 역사상 유례없는 폭등의 기회가 된다는 점입니다. 미국 내 세금 부담이 사라진 유동성이 어디로 흘러갈지, 왜 그 종착역이 리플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 핵심적인 이유 세 가지를 오늘 영상에서 완벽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끝부분에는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리플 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지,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 큰 수익을 벌어가기 위해 지금 당장 무엇에 집중하고 어떤 전략을 짜야 하는지 아주 자세히 담아두었습니다. 부자가 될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이유는 압도적인 유동성입니다. 소득세가 사라지면 미국 국민과 기업들의 수중에 수천조 원의 현금이 그대로 남습니다. 이 돈은 은행에 잠자지 않습니다. 더 높은 수익을 찾아 움직입니다. 특히 세금 혜택을 본 스마트한 자금들은 이미 많이 오른 비트코인보다 아직 저평가되어 있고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진 리플로 대거 유입될 것입니다. 돈이 넘치는 시장에서 리플은 가장 매력적인 그릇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비용 절감의 필연성입니다. 트럼프가 관세를 높이면 글로벌 무역을 하는 기업들은 세금 부담이 커집니다. 기업들은 살기 위해서 다른 비용을 줄여야 합니다. 줄일 수 있는 가장 큰 비용이 바로 국제송금 수수료입니다. 기존 은행망은 비싸고 느립니다. 반면 리플의 ODL 시스템은 비용을 90%까지 줄여줍니다. 관세 때문에 힘들어진 기업들이 마진을 지키기 위해 리플을 선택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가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미국 표준입니다. 트럼프는 철저한 자국 이기주의자입니다. 비트코인 채굴은 중국이나 제3국에 퍼져 있어 통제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미국 샌프란시스코 기업이며 미국 정부의 규제를 준수합니다. 소득세 폐지로 부유해진 미국의 부가 해외로 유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트럼프 정부는 가장 미국적인 코인인 리플을 디지털 달러의 파트너로 낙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존이나 월마트 같은 거대 기업을 상상해 보십시오. 관세는 올랐는데 소득세는 없습니다. 남는 현금으로 무엇을 할까요? 바로 물류와 결제 시스템 혁신에 투자합니다. 관세 부담을 상쇄하기 위해 수수료가 거의 없는 리플 네트워크를 도입하는 기업들이 줄을 이을 것입니다. 리플은 이제 투기 대상이 아니라 미국 기업들의 비용을 아껴주는 핵심 비즈니스 도구가 됩니다. 기업들이 리플을 많이 쓰면 어떻게 될까요? 리플은 거래될 때마다 수수료로 소량의 XRP가 영구적으로 소각되어 사라집니다. 트럼프 정책 덕분에 기업들의 사용량이 폭발하면 시장에 풀린 리플의 개수는 급격히 줄어듭니다. 사는 사람은 넘치는데 물량은 줄어드는 공급 쇼크가 오면서 가격은 수직 상승하게 됩니다. 2026년은 금융의 세대 교체가 일어나는 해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역설적으로 낡고 비싼 기존 금융망의 종말을 앞당겼습니다. 비용 효율적인 리플이 그 자리를 대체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다가올 미래이며 트럼프의 정책이 그 속도를 10배 빠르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2020년 코로나 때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세상이 다 멈춘 것처럼 무서웠지만 한편으로는 정부에서 보조금을 나눠주고 시장에 돈이 넘쳐났습니다. 그때 그 많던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산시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수십 배가 올랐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100배, 200배씩 뛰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코인들은 정말 믿기지 않게도 10만 배, 50만 배까지 올라서 정말 상상도 못할 돈벼락을 맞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 50만 배라는 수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릴게요. 만약 그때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10만 원만 넣어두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10만 원이 무려 500억 원이 되는 겁니다. 만약 에이, 큰맘 먹고 새로 나온 신발 한 켤레 값 딱 30만 원만 넣었다면요. 그 30만 원이 1,500억 원이 됩니다. 1,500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요즘 강남에 있는 비싼 아파트 한 채가 50억이라고 해도 단돈 30만 원으로 그 아파트를 30채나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정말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돈이죠. 오늘은 바로 그때 그 엄청난 기회를 아쉽게 놓쳤던 분들을 위해, 그리고 제2의 50만 배 신화가 될지도 모르는 숨겨진 보물 같은 코인에 대한 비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2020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진짜 큰 판이 새롭게 깔리고 있죠. 2025년 트럼프 2기 정부가 미국을 암호화폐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딱 선언을 했잖아요. Clarity 법안이다, 지니어스 법안이다 하면서 정부가 개입하고 기관의 돈이 들어오면서 시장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실제로 가격도 많이 올랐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래서입니다. 시장이 거대해진 만큼 무거워졌습니다. 예전처럼 100배, 200배 쉽게 오르지 못하게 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정부 자금이 들어와서 상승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거대한 폭발을 위한 준비 운동에 불과합니다. 진짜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리플 XRP입니다. 리플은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기존 은행들의 결제망인 스위프트를 정면으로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은행권에 진출한다는 소식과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 그리고 리플이 보여준 실제 성과들이 합쳐지면서 리플의 가격은 단숨에 5배 이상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정부와 기관이 밀어주는 코인이 얼마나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지 그 성공의 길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암호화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외면받는 현실을 살고 있죠. 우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어서 은행에 보내려고 해도 은행은 출금을 정지시키거나 자금 출처를 묻는 등 우리를 제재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암호화폐가 은행과 똑같은 업무를 하면서 은행과 동등한 권리를 보장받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보다 훨씬 저렴한 수수료, 훨씬 빠른 송금 서비스를 가진 새로운 암호화폐 은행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리플 관련 호재 몇 개가 뜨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지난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금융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바꿔버릴 진짜 혁명입니다. 처음에는 금융권의 반발과 저항이 엄청나게 거셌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흐름에 거물들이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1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뛰어들었고 리플을 그토록 비난했던 JP모건마저 리플을 실사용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존 금융의 왕이었던 스위프트조차 블록체인 도입을 검토하며 리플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시대의 흐름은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금융혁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과연 계획의 전부일까요? 이 거대한 금융혁신 속에서 과연 리플만이 그 주인공이 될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 미국 정부와 리플을 지원했던 그 보이지 않는 손들이 이 새로운 금융혁명 속에서 탄생할 새로운 개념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리플이 은행과 국가 간의 길을 만들었다면 이 히든 코인은 그 길 위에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리플이 걸어갔던 그 성공의 길을 똑같이 따라가도록, 아니 리플과 한 팀으로 움직여서 이 거대한 금융혁명을 완성하도록 계획된 새로운 코인이 지금 수면 아래에서 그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우리 돈으로 고작 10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잠재적 미래 가치는 수십 배, 수백 배를 넘어 10만 원, 20만 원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이것은 거대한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바로 이 초기 시장에서만 발견되는 기회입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10만 원 어치를 담았다면 10원짜리 동전 10,000개를 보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코인의 가치가 한 개당 20만 원이 된다면 최초의 10만 원은 20억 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는 2020년에 목격했던 10만 원으로 강남의 아파트를 살 수 있었던 그 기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앞서 거론했던 월가의 금융기관들, 블랙록과 반에크, 심지어 스위프트와 미국 정부는 이미 이 계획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견해는 명확합니다. 현재 10원에 불과한 이 코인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것이며 그 가치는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월가의 금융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이 코인의 미래 가격은 20만 원이지만 계획이 노출되어 개미들도 몰리게 되면 60만 원, 80만 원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의 이름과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입소문이 타서 몇 주 만에 크게 상승하더니 지금은 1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그 이름과 정보를 공개하게 된다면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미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이 싫었던 것이겠죠. 때문에 책임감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간단한 설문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로 영상 속 정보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순서대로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20억 원, 1,500억 원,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2020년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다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정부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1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